네, 안녕하세요. 토우마입니다. 성룡제로 엘합마스 나왔죠. 엘골프보다 먼저 나와버렸네요. 스케줄도 많이 꼬였고 티켓도 값이 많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6,600원짜리 하나만 샀고 용석도 한 250개 정도만 써볼 생각입니다. 티켓 먼저 가볼게요. 그리고 성룡제다 보니까 이제 민트코인이 지급이 되는데 이게 또 민트코인 교환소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더 지르기도 좀 그렇죠. 뭐 캐릭터 슬롯이 넉넉하면 뭐 상관없겠는데 교환도 못하게 해놓고 캐릭터 창은 자꾸 늘어가니까요. 일단 LR은 확정이죠. 좋습니다. 확정 칸에만 안 나오면 되는데. 스카우터, 아, <laughs> 브로리는 뭐 많이 먹었죠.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합체 안 해줬고요. 그래서 교환소 생기기 전까지는 뭐 승용제나 성룡제 같은 거 돌리기가 좀 부담스럽네요. 콘텐츠는 만들어 놓고 코인 교환하게끔 안 만들어 놓으니까. 크리링, 이치카바치카. LR 확정이고요. 오, <laughs> 나왔어요. 아, 아, 나와서 좋긴 한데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0개까지는 질러보겠습니다. 오, 또 크리링.
これで終わりだ。
고래대오알이다. 코인 교환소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요? <laughs> 아, SSR 3개 같네요. 마지막.
一か八かだ。
이렇게 SSR이 많이 늘어가는데 교환을 못하니까 자꾸 캐릭터 슬롯을 차지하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뭐 팔아야 되는지 안 팔아야 되는지 분간도 안 가고, 분간하려면은 이제 뭐 잠재 개방 하는데 보던가 아니면은 처분, 그러니까 제니 처분하기 전에 보든가. 아, 일단 뭐 한마스 나와서 좋긴 한데 요즘 들어서 뭐 많은 생각을 합니다. 환율 때문에 이제 가격 자체가, 용석 자체가 비싸지기도 했고, 업다운로드 할 때 이제 카니발이 나오면서 민트 코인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게 방향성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정강을 거의 뭐 버리다시피 한 결정 같아서,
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。
뭐 정강을 버리고 이제 뭐 7주년처럼 뭐 업다운 때나 7주년처럼 뭐 그럴 때만 이제 에라를 노리라고 한 것 마냥 용석 지르기도 조금 이제 무서울 정도죠. 네, 뭐 잡설 많았는데 엘합마스는 먹었고, 뭐 추가적으로 뭐 버스트 모드랑 뭐 슈베로 나온 거 있는데 이것도 한번 도전해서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토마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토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